안녕하세요. loex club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또 출현번호 업데이트하기라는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팔백삼십팔 회차 출현 분석을 하면서 잠깐 다루긴 했었는데요. 약간 좀 다뤘던 게 미진한 것 같기도 하고 중요한 내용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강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출현 분석을 하면서 팔백삼십팔 회차를 한번 넣었었는데요. 여기서 그때 설명을 안 드린 게 있어요. 설명을 안 드렸다기보단 약간 미진하게 설명드린 게 있어서 보시면 삼백, 아니 팔백삼십팔 회차 요 데이터를 업데이트 할 때는 음, 제가 한번 방법을 알려드린 게 요 셀을 복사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예, 셀 그 행, 행에 행번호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그 옵션이 나와요. 이 중에서 복사라는 옵션, 복사 옵션을 하셔서 요 다음 행에 위에다 삽입을 해 주셔야 돼요. 복사한 셀 삽입 이렇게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냐, 하냐면요. 그냥 요 위에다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복사하셔가지고 위에다도 복사한 셀 삽입해가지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보단 요 바로 밑에다 하시는 게 나아요. 그 차이가 뭐냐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함수를 적용하거나 요 그 데이터들의 함수를 적용하거나 이 하려면 데이터가 추가가 되면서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 위로 복사해서 붙여놓냐 아니면 아래로 복사해서 붙여놓냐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서 그냥 더하기 함수를 한번 해보죠. sum 해가지고 요 회차를 한번 그냥 대충 더해 볼게요. 이거는 요 상태에서 더하기 하시면 예를 들어 뭐 더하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범위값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거 잘 봐두세요. 자, 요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이제 밖을 하면 밑으로 하지 말고 위로 한번 복사해서 복사한 셀 삽입을 해볼게요. 그럼 위로 하나 생겨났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팔백삼십팔 회차하고 뭐 지우고 이렇게 뭐 쓰면 되겠죠. 근데 요 전에 했던 sum이라는 함수 여기서 한번 보세요. 범위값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범위 안에 새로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 함수를 위로 고쳐주던가 범위를 이런 식으로 또 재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복사하셔가지고 밑에다 붙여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밑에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범위값 안으로 들어와요. 여기서 추가가 돼요. 계속적으로. 이해되셨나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위로 복사하느냐 밑으로 복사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이런 함수들이 뭐 지금 하나이지만 나중에 이제 복잡해지면 여러 개를 다 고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뭐 그런 거에서 이제 또 시간이 걸리고 스마트하지가 않죠. 이런 것들이 브이룩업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만약 위로 고쳐지면, 위로 이렇게 붙어주면 복사한 셀 하면 이게 또 범위값이 이거 보세요. 이게 틀려지죠. 밑으로 하나를 더 추가를 계속적으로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밑으로 복사를 해드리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밑으로. 다음 그 회차, 회차 전회차 밑으로 해서 여기서 복사해 주세요. 그럼 이제 팔백삼십팔 회차 이렇게 나오고 이공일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 그 다음에 당첨번호는 구 번, 십사 번, 십칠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이십 번 이렇게 되겠죠. 어, 요거는 지우고, 그 다음에 요거 보면 이제 요렇게 나오는데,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고, 요 위에가 아마 저거 할 거예요. 여기 한 밑에 차에서 한 다섯 번째에서 복사해 준 걸 다시 끌어서 채우기 핸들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런 것들은 오류 무시하고 이렇게. 그럼 데이터가 깔끔해지죠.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이걸 고쳐야 되잖아요. 팔백삼십팔 회로. 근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저번에 한번 알려드린 카운트 함수를 해주세요. 카운트. 어디서부터? 팔백삼십팔 회차부터 우리 끝까지 일 회차까지. 일 회차. 어, 넘어갔네요. 요 일 회차죠. 어, 조절이 화면이 작다 보니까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일 회차까지. 팔백사십사 회. 요 끝에 회차, 요 행번호를 알아주시면 좋아요. 팔백사십사. 물론 업데이트 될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겠죠. 그럼 팔백삼십팔 회라고 나오잖아요. 개수가. 그럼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이 지금 분포를 알 수 있는 거죠. 전회차에 한 번 나왔고요. 저전 회차에 두 번, 저전 그 전회차에도 두 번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 브이룩업 할 때 여기 보시면 브이룩업에서 찾을 값, 그리고 참조, 그 다음에 그 찾을 열번호 이렇게 놨는데, 요 열번호가 같은 열에 있잖아요. 같은 열, B열이면 B열, C열이면 C열. 그럼 요 열번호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바뀌잖아요. 열번호들이 지금 찾을 열번호들이. 요거를 칼럼, C O L U M, 칼럼. 칼럼이 뭐냐면 칼럼으로 해주면 더 편하게 복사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복사가 안 됐어요. 복사를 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다시 해볼게요. 브이룩업으로 해서 이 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채우기 핸들로 옆으로 채워버리면 같은 날짜가 다 채워져 버려요. 같이 이, 삼, 사 뭐 이게 안 된다고요. 근데 칼럼으로 바꿔주시면, 칼럼이 뭐냐면 일단 여기다 한번 칼럼을 해보죠. C, O, L 칼럼을 하면 로우하고 똑같아요. 요거는 열번호 B열인, B열이니까 이 번이 되겠고 C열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되는 거예요. 로우는 뭐죠? 여기서 로우는 행번호, 행번호죠. 로우는 행번호 이 열, 여기는 일 열, 삼 열. 이해되시나요? 로우하고 이 칼럼을 많이 알아두셔야 돼요. 사용법을. 그래서 여기서 보면 브이룩업에서 칼럼으로 해주면, 요 칼럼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될까요? 칼럼에 가로를 이렇게 쳐주시면 지금 현재, 현재 열번호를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늘어나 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쉽게 바뀌죠. 요거 같은 칼럼으로, 지금 칼럼으로에 있는 열을 참조하라고 지금 명령을 줬기 때문에 요런 것들이 엑셀에 보면 다양하게 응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가르쳐 드리면 너무 머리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걸 하나하나 가르쳐 드리는 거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나중에는 어떻게 될 거냐, 요거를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럼 이게 편한 게 뭐냐면 나중에 예를 들어 삼백, 팔백삼십구 회차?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데이터 밑에서 복사라고 그랬죠? 그러면 요거를 팔백삼십구 회로만 바꿔주시고 쪼조조 바꿔주시면 똑같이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는 지금은 아무 번호가 없으니까 <laughs> 지금 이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요것도 자동으로 바뀌고 지금 그러겠죠?
그런 거를 참조해 주시면 돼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동화해서 업데이트를 계속 해 주시면 여기 보기 편하게, 내가 보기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나온 숫자들을 보기 편하게 이렇게 이 조건부 서식을 걸어서 지금 한눈에 들어오죠. 요번 회차 때 저번 때 제가 막, 어, 팔 코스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연달아 나오고 있는 애요. 그 다음에 칠 코스는 이번에 최초로 나왔네요. 몇 주간 계속 안 나오다가. 그 다음에 전회차 출연 현황. 아, 전회차 출연해서 오 주가 끊길 수도 있다, 아니면 나올 수도 있다, 계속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랬었는데 오 주가 이번에는 사 주, 오 주가 끊겼네요. 요런 개념. 그리고 지금 구 주차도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요번엔 두 번째 안 나왔네요. 요런 거. 그 다음에 저번 번호대, 요번엔 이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가 제외됐죠. 요런 게 있네요. 일단은 어쨌든 요렇게 업데이트 하시는 걸 꼭 잊지 마세요. 요 밑으로 복사하시는 거, 요걸 복사하신 다음에 요 밑에다, 밑에 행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하시고 그 다음에 복사한 셀 삽입, 요렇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요게 요렇게 브이룩업이나 이런 함수를 적용했을 때 이 범위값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수식을 고칠 필요가 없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그러니까 요 복사하는 위치에 따라서 다시 수식을 고친다든가 이러지 말아야 되겠죠. 아무튼 하여튼 요번 시간에 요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좋은 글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갈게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에 도전하지 않으면 내 힘으로 갈 수 없는 곳에 이를 수 없다. 김구 선생님의 말씀인데요. 여러분도 용기 잃지 마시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멋진 하루 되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클럽에 큰 힘이 되는 것 아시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